여행작가 대황티비. 힘들고 지쳤을 때 출발. 행복이 가득한 오늘이 함께하는 여행작가 대황티비가 되겠습니다.
형님, 아니 막걸리 한 잔 먹겠다는데 이게 갑자기 이런 게 이런 게 생기면 내가 성은이 만큼이다지.
네.
응.
네.
야, 이거 새우도 있네. 강정도 있고.
냉면을 드셔요. 막걸리 한 잔만 마시고 냉면 드시라고 한 거예요.
예. 아, 그런 게 어딨어요. 막걸리 안주 아니에요. 이건 원래 이건 소주 안주야.
아, 그래요? 그럼 막걸리 드시지 마시고 그냥 냉면만 드시는 걸로.
소주 안주인데 막걸리도 맛있다 이 얘기지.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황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 형님 보이시죠? 완전히, 예, 완전히 먹는 거에 진심입니다. 근데 무슨 냉면이에요, 형님?
이거요.
네.
아줌마표 냉면.
아줌마 냉면, 예. 성은이 만큼이다.
한 잔 받으시오.
성은이 만큼이다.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고 먹고 먹고 하는데요. 정말 맛있네요. 우리 형님 냉면집에 되겠다. 와, 대박이다. 너무 맛있네. 나중에 저희 카페 오시면요, 냉면 꼭 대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분 좋게 정말 어 맛있게 때려보겠습니다. 이야, 일단 안주 때리고 냉면 때리면 따끈한 강정 때리고 냉면 때리면 정말 맛있지 않겠습니까?
강정이랑 드시니까 어떠세요?
아니, 따뜻하잖아. 따뜻하고, 예, 시원하고.
네.
요번에는 그런 의미에서 새우를 반쪽만, 한, 한 번에 먹으면 영양님 혼나요. 예, 반쪽만 먼저 때려보겠습니다. 와, 맛있다 이거. 음, 영양님, 냉면하고 막걸리도 기가 막히네. 이 막걸리는, 예, 이십일 도, 예, 막걸리입니다. 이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죠? 국물을 이거를 넣었더니 맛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국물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저는 또 때려보겠습니다.
냉면 어때요?
예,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와, 근데 이거 앞으로 야외에서 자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올리겠습니다. 밖에서. 야, 야외에서 약 올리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형님, 야, 불고기랑 같이 한번 먹어야겠다. 불고기랑. 야,
아, 불고기랑.
네, 너무 맛있어. 우리 형님 진짜 식당에도 돼. 와, 또 때려보겠습니다. 이야, 형님, 와, 이 물김치 팔아야 되겠다. 형님도. 와, 잘하네. 형님도 잘하는 게 있습니다.
아니, 그 칭찬이에요? 욕이에요? 못, 못, 못하는 것도 있어요.
형님도,
이래야지.
형님도 잘하는 게 있습니다. 예, 또, 예.
근데 이 물김치요, 담는데 이틀 걸렸어요.
아니, 먹으려니까 못 먹게 또 방해하네. 또 때려보겠습니다. 형님, 근데 진짜로 농담이라 치킨이랑 먹어도 이게 냉면이 어울린다는 게 신기하네.
그럼요, 어울리죠.
치냉은 원래 없었거든요. 오늘부터 치냉으로 가겠습니다. 와, 예, 형님은 입도 큽니다. 입도 크고. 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먹으려고.
예. 우리 형님은 방송 분량 뿌려고 천천히 먹고 있어. 와. 저는 이만큼 먹었어요. 이만큼. 우리 형님은 아직도 이만큼. 야.
저는 입이 작아요.
아마 제가 모르는 사이에 예, 두 그릇, 두 그릇일 거야, 아마.
음.
예.
앵두 같은 입술로 먹으려니 이거 얼마나 힘들어요.
음, 음. 형님, 좋은 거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성은이 만큼입니다. 저는 잘 아시죠? 이 형님 얼굴을 뜯어먹고 삽니다. 이야, 냉면을 때리고 때리고 또 때리고, 강정을 때리고 때리고 또 때리고.
강정을 때리니 다행이네요.
음, 사실은 형님, 여왕님을 때리고 싶다.
여왕님을 때리지 않아서. 예.
아, 아니에요. 예. 그래서 예, 새우를, 예, 새우, 아니요.
때리고 싶은데?
새우를 때리고 싶다고. 새우를 때리고,
아니, 어떻게 때리고 싶은 그 마음조차 든다는 게 이상한 거죠.
아니, 내가, 자, 이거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새우를 때리고, 때리고, 또 때리고, 예.
강정을 때리고 때리고 또 때리고.
그렇죠, 형님. 그런 얘기였어. 음. 절대 뭐 여왕님을 때린다, 이런 얘기, 예, 아닌 거 알죠? 예. 쌍타봉. 잘근잘근 씹으니까 맛있네. 음.
그걸 누구라고 생각하셔요?
아, 그랬잖아. 나는 새우라고. 음, 절대 뭐 말 못하지.
그죠?
음.
그죠?
예, 새우라고. 음.
새우죠.
예, 새우를 잘근잘근 씹고, 씹고, 또 씹고. 야, 그런 의미로다가, 예, 때리고, 때리고, 예, 또 때려보겠습니다.
따르고 따르고 또 따르고 따르다 보니 막잔입니다.
헐, 진짜로?
네, 막잔이에요.
아, 갑자기 씹고 싶네. 예. 아, 이리와, 임마. 야, 이리와, 임마. 응.
갑자기 기분이 나빠지는데 좀 때리고 싶네요.
아니, 형님, 나는 얘를 때리고 싶다는 거야. 얘를 씹겠다고. 아, 참나. 예, 때려보겠습니다.
저는요, 또 먹어야죠.
예. 또 먹어?
네.
와.
맛있는 건 또 먹어야 돼요.
우리 형님은 사람이 아니면에다가, 뭐야, 또 넣어? 이야. 우리 형님은 사람이 아니면에다가 확실합니다. 야, 나는 요만큼인데, 아, 저는 됐어요. 저는 사람이고 싶어. 야, 싹싹. <laughs> 예, 이런 우리 형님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아니면 제가 천사인 게 분명하죠.
헐, 네가 잘못했어. 내가 너를 먹어 없애버리리라. 이야. 예, 근데 맛있어. 짜증나. 맛있어서 이 형님을 내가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거. 이야. 이야.
국물도 안 남기고 이렇게 다 드시면서 짜증난다 그러면,
아, 많이, 아니, 맛있어서 짜증난다고. 어.
응.
그러면
그냥 맛있어서 짜증난다 그러면 그럼 뭐해요, 좀.
요거 마시고요. 네, 오늘 양념 많이 깨지고 있으니까 요거 마시고 요거 안주 먹고 마무리할게요. 이야. 여행작가 대항티비는 조만간 카페에서 여러분 모두를 뵐 수 있어요. 오시면 아마 우리 형님이 이거를, 그러면 여왕님이 이거를 분명히 대접을 안 하시고 할 수도 있어. 조건은 잘생기거나 예쁘면 되죠. 예.
이게 대접이에요.
아, 그, 아, 다, 아, 다 해주신다고? 어. 나만 잘생긴 줄 알았지? 예. 그러면 진짜 쓸데없는 얘기 안 하고요. 마무리할게요. 너무 맛있었고요. 이렇게 맛있는 냉면 해준 여왕님 사랑합니다. 쌍타봉! 잘 아시는 것처럼 여행작가 대항티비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일단 먹고요. 냉면을 먹으면 이것도 가져와야 되겠다. 야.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조용히 물러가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대왕님 오늘 근데 바탕 음악은 뭐예요?
끝! 안 알려줌.
안 알려준다고요? 벌써 알고 있어요.
헐.
여행작가 대황티비. 삶이 힘들고 지쳤을 때 출발. 행복이 가득한 오늘이 함께하는 여행작가 대황티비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